공영진의 시내 타운 시작합니다. <laughs> 야, 너 머리 언제부바꿨어지저한 4일 정도 됐어요. 됐어? 네. 네. 뭐도뭐어딨가 배우 아, 아. 아. 조인성님 나오셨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 안녕하세요. 네. 카메라 보고 우리. 취자 아, 네. 여러분께 인사 한 말씀 해주시죠 네, 안녕하세요. 조인성입니다. 예, 오랜만에 인사 드린 거 봤네요. 이렇게 초대해주셔서 또 인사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. 헤어스타일이 바뀌셨어요? 네, 그냥. 그 헤어스타일을요. 네. 저걸 소화해낸다라는 거는 정말 보통 사람들은 그 머리에다가 정말 손깍지를 받는 머리거든요. 근데 그걸 정말 제대로 소화를 해내시네요. 역시. 아니, 그냥 요즘은 약간 소소한 일상 속에서 약간 지루함 벗어나기 위해서. 약간 몸부림을. 치는 건데요. 네. 그래서 머리라도 좀 변화를 줘서 어, 약간 지루함을 탈피해 보자라는 마음으로. 아 지금 뭐 반응이 너무 좋아요. 너무 잘 어울리는. 굉장히 남자거든요. 친구가 이렇게 야리야리하지만 저 눈빛이라든지 이런 이 하는 행동이라든지 거 굉장히 그 마초 성향이 있는 남자. <laughs> 저를. 없어요. 저를 냐면 시베리아 허스키라고 <laughs> <보면>. 맞아요, <laughs> 어, 맞아요. 저는. 있어요. 그러니까 그그 그 눈빛을 이렇게 볼 때. 굉장히 선하고 굉장히 어떤 천사의 눈빛도 있지만 그렇게 한번 딱마먹고 이렇게 째려보거나 이럴 때 보면 천상 그 야상의 어떤 느낌들이 확 오니까 그 유일하게 선배님들 중에서 제가 그런 눈빛을 찾아볼 수 있는 분이 <웃음> <웃음> 나한테, 자, 나한테 자꾸 그런 눈빛을 본다 나좀 괴롭히지 마! <laughs> 나, 나한테 자꾸 그런 눈빛 봐아 여자친구 왜 없습니까? 소개 좀 시켜주시고, 좀 그런 말씀을 아. 하시죠. 아니, 진짜 내가 소개시켜주면 만날 의향이 있어요? 아니, 뭐, 만나보기는, 하겠죠. 만나보기는 네, 하죠. 만나보기는 네. 하죠. 그렇죠? 그죠 종인성 씨한테 여자친구가 없는 건 좀, 무슨 의무인가요? 내가. 아니, 그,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, 365일 중에 360일을, 천호동 친구들이랑 있다 그러니까 나는, 뭐... 나는, 개인적으로, 이성아, 또 여자친구 만나려면, 기방이나, 그, 천호동 친구들하고. 그리고... 300일 중에 한 200일은 안 만나야 된다고. 며칠 전에 심각하게 저희가 한번 얘기를 해봤어요. <laughs> 왜 이렇게. 제가 친구들 알거든요. 하는 건가. <웃음> <웃음> 왜 그럴까? 생각을 해봤죠. 아, 여자친구 사귀고 싶은 생각도 있죠? 있죠. 가끔 아, 언제 외로워지기도 하고 그렇습니까? 아, 사실 몸이 아플 프다 네, 몸이 아 때가 가장 여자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요즘은 가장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아, 그래요? 네. 몸이 왜 아파요? 아니, 그냥 뭐. 조금 뭐, 감기가 걸리거나 아, 그럴 때. 그럴 때. 네. 특히 군대 있을 때 그런 생각 되게 많이 해봤었어요. 음, 네. 아, 그래서 결혼을 하는 건가? 그래서, 음. 친구와 만나면, 그런 것들을 좀 위로받을 수 있, 있겠고. 이소야, 티사야 아야, 이소야, 앉아있어. 정말. 네 네. 아, 안녕하세요. 예. 아, 아, 어, 아, really 아. 정말. 아 우리 우리 군대 그때 그래 잘하고 그래 그래. Cinema. 잘해. 예, 그러제가고가겠습니다 <conduct> <그래, 그래. 웃음>

뭐 두말할 거 없이 맛있는 거 제가 한번 사겠습니다. 네, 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공유진의 시내 타운은요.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. 자, 클로징하고 나갈게요. 그리고 하가주식고습니다 네, 그건 내 아니네. 네, 아니네. 에이 라이게 여기다 무슨 노숙지하고찍는 거야? 네어 오랜만에 라디오를 출연하게 돼서 또 여러분들과 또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이 돼서 굉장히 기분 좋았고요. 어, 앞으로 자주 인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네 배우로서 열심히 활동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즐거웠습니다.